미국장이 상승하지 못한다. 하락한다. 어저께 나스닥 선물이 장중에 빠져 있었어도 하락한다. 음, 그 이유는 확률이에요. 경험. 월요일날 나스닥 선물이 그 화, 수, 목 이럴 때하고 월요일날 어, 나스닥 에스앤피가 빠져 있으면 방장이 그간 어, 오랜 기간 동안 이거 뭐 체크하는 사람도 없어요. 근데 오랜 기간 동안 체크를 해보니까 이상하게 월요일날 장중 나스닥 선물이 하락해 있으면 또 상승해 있으면 그날 밤 미국 증시는 그렇게 가더라. 그 방향으로 가더라. 이게 이제 그동안의 경험이에요. 그래서 어저께 그 말씀을 드렸죠. 어, 뭐 철학적 얘기하면 아리스토텔레스, 현상은 복잡하지만 본질은 단순하다. 개인의 풋매도. 그리고 어저께 징조가 나타났죠. 콜옵션이 지난주 저평가되다가 갑자기 고평가. 그래서 방장이 삼백이십일 점 이오 매수를 했다가 버뜩 생각이 여러 가지로 나서 매수 나와라 나와라 노래를 불렀는데 어저께 삼백이십이를 돌파했다가 내려왔죠. 도저히 가늠할 수 없는 현상으로 또 삼백이십일로 올렸죠. 가늠할 수 없는 상황, 이런 상황에 있었죠. 어, 방장은 그 뭐 어저께 같은 경우 이제 콜 매도를 했어도 비싸졌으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매수 포지션을 여러분들과 리딩을 같이 하면서 단기적 매매는 시황과 이런 거를 주면서 당장에 돈 없는 계좌, 주식 대용 계좌는 계속해서 푼 매도, 매수 포지션을 어, 기다리는, 기다리는 이 기다림을 하다 보면 조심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계속 조심해야 하다 보니까 기다리는, 이렇게 기다리다 보니까 지난주 월요일, 오늘 뭐 여기까지 손을 못 대는 이런 상황 여러분이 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변동성이 클 거예요. 자, 어저께까지는 그래도 장중에 아침에 매수 자제시켰죠. 그죠? 매수 자제시켰고 여러 가지로 조심을 시켰고 매수를 들어갔다가도 음, 뭐 아닌 거니까 나와라. 혹시 지금까지 조심했는데 이거 뭐 공연불이 되는 거다 나와라. 근데 올라, 뭐 올라갔어요. 모욕이죠. 단, 단기간에. 그러다가 빠졌고, 어, 어제 종가는 변동성이 이 크지, 방향성보다 변동성이 풋옵션이 이제 저렇게 있어서 확대돼 있어서 변동성이 크지만, 어, 방향성보다 변동성이 크게 움직일 것이다. 이렇게, 이것이 종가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아침에 그 풋옵션이 예, 이제 확대가 될 거예요. 확산이. 그리고, 어, 이제 체크를 해보면, 어, 삼백이십이, 뭐 삼백이십, 뭐 이런 데가, 어, 우회 저항선이 돼버리고요. 그죠? 어제 뭐 한참 위에 있죠. 삼백십구 점 일공이공, 어, 십구 기준 지금 이 부분 여기가 아마 오일선일 겁니다. 그리고 삼백십육 점 칠공팔공, 거기 그렇게 좀 적어줬으면 좋겠네요. 삼백십구 점 일공이공 오일선, 삼백십육 점 칠공팔공 이십일선, 이런 데가 이제 하락 그 지지선대로 형성이 돼 있고요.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삼십 분봉 이제 이탈을 다 하는 거죠. 육십 분봉하고 이탈을 다 할 거예요. 그래서, 어, 당장은 오늘은 그 사실상 현상은 복잡하게 왔지만 지난주부터 본질은 조정이었어요. 그죠? 여러분들이 어, 뭐 반등도 나오고 계속 데이트레이딩 반등도 나오고 어저께까지 또 뭐 저 밑으로 좀, 음, 줄, 어, 줄까 했는데 얘네들은 알고 있었던 거죠. 미국장이 하락할 거라는 걸. 그러니까 급한 게 없었던 거죠. 얘네들은 셀렉터는 알고 있었던, 메이저들은 알고 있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개인들 풋매도가 있는데 미국장이 얘네들이 하락을 안 했겠다 이러면 어저께 장중에 확 밀어버렸겠죠. 어차피 개인들 풋매도는 응징을 가야 되거든요. 어저께 이제 확 밀어버렸겠죠. 그러고선 상황 보면 이제는 그렇게 됐는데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가만히 하고 탁탁탁탁 본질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고선 삼백이십 일 오늘 개발락. 그죠? 개발락. 야간에 뭐 한 이 포인트 이상. 요 정도도 뭐 사실은 나스닥 선물이 선반영돼 있어서 장중 하락 선반영돼 있어서 요 정도도, 그리고 요즘 또 그래도 상승 추세. 그래서 요 정도도 좀 사실은, 어, 그렇게 과하지 않은, 그죠? 이 포인트 이 정도도 그 어저께 선반영이 돼 있었고, 그래서 좀 과하지 않은 이런 상황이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뭐 수급을 보겠지만, 음, 개인들의 풋 쪽의 상황이 중요하죠. 그리고 오늘 또 개인들이 어저께 콜옵션이 비싸졌는데 또 콜 막 들어오고 뭐 이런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어, 매도가 그 방향으로 진행이 되더라도 뭐 삼백이십 우위로 올라오면 삼백이십 뭐 우위 이런 데는 이제 매수는 안 되는 거죠. 우위 따라가는 매수는 안 돼요. 오늘도 아침에 우위로 올라온다, 이게 매수는 안 되는 거고, 매도가 좀 빠른 구역일 것이다. 그죠? 변동성이 빠른 구역일 것이다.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조금 느긋하게 매매를 하겠다. 음, 나는 빨리. 그러면 어, 풋옵션 확산을, 그 확산을 보면서, 보면서, 어, 뭐, 올 이십 일 뭐 이런 데 해서, 어, 매수를 한번 체크해 보는 거죠. 이제 확산이 되는 걸 보면서, 그리고 더 느긋하게 매매하겠다. 어, 매수 쪽 변곡이 나오려면, 이제 나오려면 어제 풋옵션, 콜옵션 고평가 됐다 했죠? 뭐, 할 수 없어요. 사정없이 또 이 상황을 봐야 되겠죠. 계속해서 여러분들도 어저께도 봤지만 이렇게 돼 있었고, 풋옵션을 이렇게 보세요. 그죠? 그죠? 계속 이게 뭐 콜옵션 쪽이었으면 방향은 덤볐어요. 이게 이 매도 쪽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 나가 확산은 확산은 되는 거거든요. 모양이 이게 낫잖아요. 그죠? 요게 풋옵션 쪽이 보기가 좋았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음, 하여튼 오늘 요것이 확산돼서 일단 확산 빨리 돼버려야 돼요. 이렇게 확산이 돼서 끝나버려야 좀 매수 쪽도 이렇게 붙고 해야 좀 편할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개발하게 나오니까 매도를 본질을 알고 좀 매도 쪽으로 해서 진행을 했던 사람들의 구간인데, 음, 하여튼 오늘은 변동성이 또 있을 거로 보니까, 그죠? 막 밑으로도 가고 막 올라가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거로 보니까 좀 차분히 합시다. 요거 옵션 쉬고 시죠. 확인하고요. 자, 커피 한잔 하십시오.